유이뿅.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은 화장실에 이렇게 삼각김밥처럼 만들어요? 휴지 이렇게 나오는 데가 있으면 삼각김밥처럼 이렇게 해요. 이렇게? 아, 모텔 가면 있다고? 그걸 왜 하냐고. 이거의 기원은 소방관, 소방관? 뭐지? 소, 소방, 어, 소방관다. 소, 소방관. 소방관이 만약에 화장실을 하고 있을 때 불이 났어. 사이렌 이거. 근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빨리빨리 일을 끝낼 수 있어서 이렇게 하기 시작했대. 지금은 어떤 의도로 쓰고 있냐면 이 화장실은 아까 당장 닦았어요. 그런 뜻이야. 전했어? 전했어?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착각하시는 분이 있어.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깨끗해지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일본 사람이 있단 말이야. 청소하지도 않았는데 다음 사람을 위해서 라고 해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만해라. 응? 지금은 현재는 그렇게 쓰이지 않는다. 이제 그렇지 않는다. 청소했어요 에 뜻이니까 그만하세요. 왜 한국 사람들한테 말하고 있지? 왜 한국 사람들한테 말하고 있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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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